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제니입니다. <laughs> 이번 주도 주님과 잘 동행하고 계셨나요? 그랬다고요? 아니라고요? 그랬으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자, 자, 오늘의 주제를 이제 가지고 와 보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네. 교인들이 죄를 지어도 내쫓지 않는 타락한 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이 말세에 어, 많은 건물 교회들이 타락한 경우를 정말 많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심각한 정도예요. 지금 이 마지막 때는 점점 미혹과 환란과, 진짜 제가 말하는 환란은 막 세상적 환란 말고 진짜 그 교회 안에서 환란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지금 영적 상태가 심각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게 진짜 하나님의 교회인지 아니면 그냥 인맥 관리하는 그런 그냥 뭐 장인지 사람 만나러 오는 곳인지 그냥 오랫동안 다녔으니까 그냥 다니는 건지 선데이 크리스찬인지 잘 모르겠지만 정말 좀 심각한, 심각하게 타락한 교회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젠, 최근은 아니죠. 어, 몇 개월 전에 이젠 겪었던 그런 일들을 토대로 우리 하나님의, 제가 좀 깨달은 바가 있어요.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고 깨달은 바가 있어서 또 이런 이제 간증을 가지고 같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저희는 이젠 천안에 이제 오게 되면서 저와 제 남편이 칠 개월 전에, 칠 개월 전이었던 것 같아요. 칠 개월인가 팔 개월? 하여튼 천안에 와서 저와 제 남편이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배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되게 절실했어요. 남편과 같이 예배드리고 싶다. 남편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다. 성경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제가 절실해서 여기저기 막 교회를 찾아봤어요. 솔직히 말해서. 천안은 좀 더 그래도, 어, 좀 더 도심에 가까우니까, 어, 좀 더 교회가 많긴 하니까, 건물 교회들이 많긴 하니까, 또 그래도 깨어있는 교회가 한, 한두 군데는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막 이제 교회를 찾아봤는데, 근데 찾지를 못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문화 가정을 도와주는 그런 센터에서 또 추천을 받아서 거기 그 이제 다문화 가정 상담해 주시는 분이 어, 뭐 크리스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회를 알려주셔서 저희가 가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갔을 때는 이제 말씀대로 설교를 하길래 그냥 아, 한 달에, 한 달에 한두 번은 이제 한 번? 한 달에 한 번? 뭐 그렇게는 그 교회에 이제 출석을 하게 됐어요. 남편이랑 같이. 그리고 주위 사람들과 뭐 같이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점점 이상한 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그 교회를 다니면서도 주님께 기도를 많이 하긴 했는데 가장 성경적이지 않았던 부분은 이젠 그 교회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서 뭐 어디 역 앞이나 이런 데서 이제 노방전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되게 좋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어, 교회로 이끄는 것. 그건 뭐 당연한 거니까. 그런데 그 노방전도를 한다는 이제 그 포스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프레젠테이션이나 이제 피피티로 이제 그거를 보여주시는데 거기에 같이 이제 예배한다? 그리고 예배하고 뭐 전도하고 이렇게 써 있었는데 거기 갑자기 명상이 써 있는 거예요. 좀 많이 의아했어요. 명상? 전도하는데 왜 명상이 들어가지? 근데 그 이젠 그 노방전도 뮤지컬 뭐, 뭐 노방전도 뭐 찬양을 담당하시는 분이 피피티를 올릴 때마다 제가 봤는데 거기에 항상 명상이 써 있는 거예요. 어? 이건 아닌데. 명상이 뭐예요? 명상은 불교의 핵심적인 수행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가본 이제 그 전도 이제 노방전도 하는 이제 뭐 찬양단 거기 가보신 분들이 말씀을 주셨는데 거기 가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막 찬양하고 전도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기타 한번 치고 띠리링 하고 명상을 한다는 거예요. 가만히 막 이렇게 있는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전도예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서 이제 저, 전혀 성경적이지 않으니까. 우리는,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명상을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며 예수님을 찬양해야 돼요. 저는 이 점이 정말 말이 안 돼서 다른 부목사에게 이 점에 대해서 계속 여쭈었어요. 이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냐. 현재 담임, 그런데 이제 그 부목사님이 그랬어요. 현재 담임 목사가 정확히 없어서 지금 전반적으로 부족하고 잘못된 부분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곧 담임 목사가 정해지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뭐 저에게 말씀 주셨기에 저는 담임 목사가 정해지면 어, 이런 것들은 사라지겠지 하면서 기대하면서 정말 가끔 남편이랑 같이 그 교회에 가, 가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 담임 목사가 이제 생겼어요. 담임 목사가 생겼는데 막 정착된 건 아니더라도 약간 담임 목사 같은 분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 명상 전도는, 아, 명상 전도라 하기도 그래요. 그 말도 안 되는 성경적이지 않은 그 명상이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부분은 잘못된 부분은 담임 목사가 정확하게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을 지적을 해주지 않고 고치지 않고 그 찬양을 전, 그 주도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꾸짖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죄를 지어도 그 누구도 말하지 않고 외면하는 그런 모습들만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가끔 그 교회에 가더라도. <clears throat> 더불어 뭐 또 많은 일, 많은 성경적이, 솔직히 몇 개 더 성경적이지 않은 것들이 있었지만 저는 이미 지금 제가 이런 것들만 이제 부목사님들한테 말씀을 드려도 변화가 전혀 없고 저는 그 교회를, 교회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갈 때마다 불편한 느낌을 받아서 그 교회에 더 이상 발을 들이고 싶지 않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이 경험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교회가 타락해가는 어떻게 보면 과정이라고도 보이는 거예요. 명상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은데 그것을 교회 안에 끌어들였어요. 불교의 수행 방법 중 하나인 것. 그것 또한 정말 죄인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권징을 하지 않은 교회는 분명히 타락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권징이 뭔지 아십니까? 권징에 대해서 설-, 설명을 드리자면 권징은 기독교에서 교회가 그 성경적인 질서에 어긋나는 행위를 한 교인을 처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교회의 신성과 질서를 유지하고 죄인의 회개를 촉구하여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징은 성도들뿐만 아니라 목회자나 장로 등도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부목사나 다 포함돼요. 음. 목회자, 장로, 뭐 성도 다 똑같습니다. 결국은 이 권징을 당하는 목회자들은 교회의 규모를 크게 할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요. 교회의 규모를 뭐 더 크게 하고 교인들을 더 불리고 뭐 교회를 뭐 얼마나 더 크게 짓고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런 순종하는 거룩하고 정결한 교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근데 지금 대형 교회를 보십시오. 권징하는 교회가 어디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런 교회들은 권징을 하지 않고 이 죄에 계속 물들게 만드는 그런 교회들은, 죄를 외면하는 교회들은 분명히 엄청난 대가를 가져오게 될 거예요. 그 교회가 성, 모든 겉으로 보기에는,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뭐 사람이 많아지고 부흥하고 뭐 부, 부유한 교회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 속은 영적으로는 썩어 있는 타락한 그런 가짜 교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 전에 약간 전에 몇 번 갔던 그 교회는 명상이라는 우상숭배를 가져와서 성경적이지 행위, 성경적이지 않은 행위를 함으로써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넘어지고 혼란스러워할까요? 진짜 만약에 초신자들이 이런 교회에 들어와서 명상? 혼란스러워할 거예요. 명상이 성경적인가? 그들은 성경을 잘 모르니까 어, 명상도 괜찮고 그럼 뭐 불교도 괜찮고 알라도 괜찮고 뭐 다 섞여도 괜찮겠네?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혼란을 야기하는 것이에요. 우상숭배하는 것을 끌어들인다는 것. 특히나 가장 중요한 건 목회자, 장로들이 이 점을 그 어떤 누구도 바로 잡아주지 않고 그냥 냅두는 것. 이것도 큰 죄라는 것이에요. 떡하니 지금 우상숭배하는 것들을 보이고 있는데 그것을 바로 잡아주지 않는 것, 목회자가. 이것도 정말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교회 안에서 불륜이 났어요. 응? 어떤 뭐, 뭐 권사랑 뭐 장로랑 뭐 불륜이 났더라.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얘도 아니에요. 이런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잡아주지 않아요. 그, 그 목회자가 그들을 불러서 불륜은 잘못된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죄를 회개하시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아휴, 모른 척해, 모른 척해. 아, 뭐 몇 일 뒤면, 한 달 뒤면 다 잊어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럼 그 교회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 불륜해도 괜찮은가? 상관없나? 그러면 그 교회 옆에 있는 교인들이 그 악한 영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놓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 함정에 빠지게 되는 주변 성도들이 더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혼란을 유기, 야기한다는 거죠. 어? 왜 저, 저 사람들 불륜했는데 왜 우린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럼 그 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가지게 되겠죠, 영적으로. 겉으로 보이기에는 몰라요. 근데 그 속은 썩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그러나 내가 이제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형제라 불리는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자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자이거나 우생, 우상숭배 자이거나 욕설하는 자이거나 술 취하는 자이거나 강탈하는 자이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게 하려 함이라. 또한 밖에 있는 자들은 판단하는 일이 나랑 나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안에 있는 자들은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밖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느니 그러므로 그 사악한 자를 너희 가운데서 내쫓으라. 말씀에 명확하게 써있잖아요. 우리가 범법하는 형제들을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또한 만일 네 형제가 네게 범법하거든 가서 너와 그만 따로 있을 때에 그의 형물을 그에게 알려주라. 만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나 네 형제를 얻었느니라. 그러나 만일 그가 네 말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거든 너와 함께 한두 사람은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말을 확증하라. 만일 그가 그들의 말 듣기를 무시하거든 교회에 그것을 말하되 그가 교회의 말 듣기를 무시하거든 너는 그를 이교도나 세리같이 여기라. 아멘. 범법하는 형제가 있다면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교회 안에서 이게 이런 뭐라고 해야 되죠? 이런 이제 방법대로 진짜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 정확하게 알려주셨잖아요. 범법한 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형제가 자매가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그걸 무시하면 어쩔 수 없이 내쫓아야 되고 밖으로 내쫓아야 되죠. 그런데 많은 교회에서 이런 것들을 안 해요. 그냥 그랬어? 아휴, 내일 아닌데 뭐. 이런 식이에요. 그게 무슨 교회예요. 성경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교회 안에서 형제라 하며 범법한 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적혀 있습니다. 방법이 그냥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그냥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해라. 왜 안 따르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안 하냐는 거예요. 왜 쉬쉬거리냔 말이에요.
하지만 그 죄를 외면하는 경우가 파다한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불륜, 우상숭배, 파당을 나누는 등 많은 죄악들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목회자도 장로 등도 성도들도 쉬쉬하며 외면하는 경우가 대다수라는 것입니다. 저 솔직히 가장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목회자가 우상숭배와 죄를 짓고 있는데, 강단에서 설교에서 죄를 짓고 있는데도 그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는 기이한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전 이게 가장 놀라워요. 종교통합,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연합한 목, 교회 목회자들이 종교통합은 나쁜 게 아닙니다 웃으면서 성도들 앞에 설교하는데도 그 누구도 그 목회자를 권징하는 장로와 성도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타락했어요. 진짜 타락했어요. 이건 진짜 정말 정말 많이 심각하게 타락한 경우예요. 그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미혹에 빠진, 사단의 미혹에 빠진 타락, <coughs> 타락한 집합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거예요. 양의 탈을 쓰고 그 목회자가 웃으면서 아유, 종교통합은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러면 그냥 아, 성도들이, 무지한 성도들은 아, 그래요? 나쁜 게 아닌가 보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장로들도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면 목회자와 이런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죠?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성도들도 장로들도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목사님 말하면 맞나 보다. 분별을 못하고 무지하고, 그리고 그게 죄를 짓는 거라고 알아도 아휴, 나는 이 교회 너무 오래 다녔는데 이것 때문에 나오긴 좀 힘든데, 내가 지금 이 교회 안에서 만난 사람이 몇 명인데 인맥이 얼마나 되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다녔는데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녔는데, 지금 이게 하나님이 중요한, 하나님의 우선순위인 사람입니까? 자기 신념이 우선순위인 사람이에요. 자기 인간관계가 우선인 사람이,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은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어떠한 성령의 감동이 있겠냐는 거예요. 그 교회가 타락하지 않고서는 말이 안 돼요.
부모는 아이를 키우, 키울 때 모든 것이 맞다고 칭찬만 해주면서 키우지 않아요. 어, 그래. 다 너가 맞아. 떼를 써도 너가 맞고 다른 사람을 때려도 네가 맞고 울고 막 맨날 자지러져도 네가 맞아. 뭐든 네가 맞아. 이게 부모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자식 키우는 부모님들, 부모님 크리스찬들 분명히 있으시겠죠. 이게 부모예요? 어, 욕해도 괜찮아. 다 맞아. 네가 맞아. 괜찮아. 다 맞아. 괜찮아. 넘어가. 외면해. 이게 부모예요? 이게 바르, 이게 아이를 바르게 키우는 부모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된 버릇, 습관, 행동들은 바로 잡아주며 그 아이가 올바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교육시키고 징계 또한 해야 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에요. 그렇다면 목회자나 장로들과 그 교회 안의 성도들도 똑같아요. 우리 형제가, 교회 안에 있는 형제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회개하지 않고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주님과 점점 멀어지고 죄를 짓고 있는데 그냥 냅두는 것. 뭘 하든 그냥 무시하고 외면하고 아, 나랑은 관련 없은 일이니까 이러는 거. 천국 가족으로서 이게 맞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불신자들은 어쩔 수 없죠. 주님을 믿지 않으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근데 형제 자매님들은 아니잖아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바로 잡아줄 줄도 알아, 알아, 알아야 되고 어떻게 돼야 되는지 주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알려주셨잖아요. 마태복음 십팔 장이에요. 근데 왜 그 죄들을 외면하는 거예요? 그 죄들을 외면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어? 이 작았던 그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작았던 죄들이 나중엔 더 커져요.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 더욱 바라줘, 바로 잡아주고 권징을 함으로써 올바르게 예수 그리스도의 좁은 길로 갈 수 있게 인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영원한 생명, 우리 구원이 달린 일이니까 이건 정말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교인이 내가 이 얘기에서 사라질까 무서워서 설교 때 그 말 한마디도 못하고, 어? 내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설교하고 내가 종교통합에 대해서 설교하면 교인이 어, 나가면 어떡하지? 교인이 많이 나가서 재정적으로 힘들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는 목회자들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진짜 좁은 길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좁은 길로, 십자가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목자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목자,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똑같아요. 주변 크리스찬들이, 형제 자매님들이 죄를 짓고 진짜 영적으로 어두워져, 어두워져 가는데 그거를 외면하고, 아휴, 내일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구원이 달린 문제라는 거예요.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되, 되돌리지 않으면, 그리고 그 주변에 더 악영향을 많이 끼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권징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교회가 더 부흥되거나 막 커지거나 뭐 더 부유해지진 않아도, 인원이 줄더라도 정말 성령 충만하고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기쁨 받으시는, 주님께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첫 번째가 하나님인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목회자, 장로, 성도들은 수많은, 수많은 성도들의 수많은 죄를 통해 교회가 타락하고 혼란을 가중시키는데도 불구하고 바로잡지 않는 교회들은 이 메시지를 듣고 정신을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자기가 다니는, 우리 형제자매님들 자기가 자신이 다니는 교회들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진짜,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인지 아닌지 한번 둘러보시길 바래요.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무지함도 죄입니다. 나 몰랐는데? 내가 굳이? 이런 타락한 곳은 인원이 많고 부유한 건물교회일지 몰라요. 결국 하지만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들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어, 자신이 다니는 교회가 영적으로 타락해 있지는 않은지 한 번 더 주 안에서 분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또 영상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의 심령에 와닿길 바라고요. 정말 이 마지막 때 정말 많은 위협과 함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너무나도 타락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고 정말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지금 정치적으로도 이 세상이, 이 한국이, 한국 자체, 아니 그리고 전 세상, 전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정말 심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때가 가깝다는 것은 또 예수님의 때가 가깝다는 것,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는 것이니까 또 그, 그 점으로 바라보면 되게 감사한 거죠. 그쵸? 우리는 매일매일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하고 결국 우리는 우리가 승리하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승리해, 승리하게 해주시니까 우리 그걸 알고 있잖아요. 매일매일 영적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빠잉!